연제구 연산8동 더샵파크시티 아파트가 3주년을 맞아 한마음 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주민 모두의 화합을 위한 의미 있는 행사였다고 하는데요. 최영광 기자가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
연제구 연산8동 더샵파크시티 아파트에서 축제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올해로 3주년을 맞은 더샵파크시티 입주민들이 화합을 다지기 위한 축제를 마련한 것입니다.
파크시티도 어느덧 입주한 지 3년이 되었는데요. 이젠 입주민들과 화합하여 앞으로 더 나아가야 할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따사롭고 좋은 날에 입주민들과 웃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축제는 모든 연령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요소들로 구성됐습니다. 앞서 열린 행사는 미니카 대회. 본인만의 개성 있는 미니카를 들고 나온 아이들은 열띤 경쟁을 펼칩니다.
우리 아파트 안에서 축제 열리니까 너무 좋고 미니카 대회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파트 안에서 미니카 대회를 해서 좋고요. 친구들과 재밌는 놀이를 해서 좋아요.
한쪽에 마련된 미니농구대와 DDR 등을 통해 어른들은 과거 향수를 떠올리며 축제에 심취했습니다. 이윽고 열린 OX 퀴즈 대회. 더샵파크시티 상식부터 넌센스까지 주민들은 함께 문제를 풀어가며 정답에 상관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봅니다.
그림도 그리고 가족들이랑 노니까 좋아요.
주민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플리마켓도 축제의 구색을 더했습니다. 무엇보다 서로 간 정을 나눌 수 있는 한마음 대축제가 주민들에겐 의미가 깊습니다.
우리 이런 축제가 열림을 해서 이 한마당 축제가 우리 아파트 주민들하고 화합도 하고 여러 또 주위에서도 많이 알리고 홍보도 하게끔 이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더샵파크시티 입주민들은 이번 축제를 연례 행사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HCN 뉴스 최현광입니다.